어림도 없다. 암! 암!
카에데하라 카즈하 어, 리뷰를 이상하게 볼 겁니다. 당연히 어, 다 기본으로 돼 있는 거예요. 오래된 자유의 서약하고 음, 청록색 그림자. 이번에는 좀 성유물을 잘 주네요. 성유물을 확인할 수 없다고 하지만은 여기 대충 치확에다가 치피 어느 정도인지 가만히 됩니다. 운명의 자리는 당연히 영돌. 특성은 팔팔팔. 특성 읽어봐야죠. 이거는 짧은 터치는 공중에서 발생하고 홀드하면은 더 큰 바람 원소를 피해주고 약화 공격 시에 바람 원소 피해를 받습니다. 일 도는 바람 원소 범위 피해를 주고, 아, 이건 아마 설탕이나 벤티랑 비슷한 느낌일 것 같네요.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짧게 누르면은 저런 식으로 되고, 자, 길게 모이면은 하고 다시 바람 속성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자, 이제 바로 궁을 써보면은 안에서 이렇게 주기적으로 데미지를 주고, 그 다음에 바로 바람을 타고 딱 끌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잡몹 처리가 좀 용이하겠네요. 아마 나선 비경에서 이제 벤티 없는 사람들이 이거 뽑으면 좋을 것 같아. 이런 식으로 이걸로 해가지고 아마 근데 재화가 새로우니까 어. 물론 벤티처럼 막 모으거나 그러지는 못하겠지만 적어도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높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나만 될 것 같아요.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그럼 리뷰는 언제나 짧고 굵게 여기서 끝!
Wait a minute.
평타 같은 경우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음, 총 여섯 발인데 이 타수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한 두세 대 때리는 것 같고, 뭐 잡몹이야 이렇게 해가지고, 아, 이거 소랑 쓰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되게.